오늘의 화제 영상은요.
어이구,
뻥뻥 튀어오른 것의 정체는 바로
신기해라.
뭐죠?
쫄깃쫄깃한 떡 반죽인데요.
떡이에요?
떡이에요?
쫀득쫀득한 반죽을 손으로 잡아 잘라주고요.
아니 이것은 설마
아우, 귀여운
팥소를 넣고 손으로 동글동글하게 빚으니 추억의 찹쌀떡이 완성됩니다.
엄청 큰데요, 찹쌀떡이.
한 주먹만 해요.
찹쌀떡을 사려는 손님들로 북적이는데요. 한 시골 떡집에서 만든 추억의 찹쌀떡 영상이 조회수 639만 뷰를 기록, 화제 중에 화제입니다.
화제입니다.
이때쯤 딱 먹고 싶으니까 보식이라도 하는군요.
시민들의 반응은요?
오, <laughs> 어, 신기해. 아니 이거 진짜 신기한데? 이거 뭐야?
치즈 아니야 이거?
이거 떡이야, 떡.
아, 옛날에 어렸을 때 메밀묵 사려 찹쌀떡 외치면서 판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생각나네요. <laughs>
화제의 떡집을 찾아 경북 영주로 달려가 봤습니다. 도착해보니 가게 앞은 물론 안에도 손님들로 북적북적. 화제는 화제인가 보네요.
이 집떡이 워낙 유명하잖아요. <laughs> 맛있고.
동창회 할 때마다 우리 풍기에 이 수경이라는 친구가 가는데 이 친구가 이 떡을 해가지고 오는 거예요.
예, 수경 씨. 그랬군요.
그래갖고 우리 친구들이 먹어보고 이거 맛있다고 난리가 났어.
난리가 났습니다.
아, 이런 입소문이 진짜
영상이 화제가 되면서 정신없이 바빠졌답니다.
어머나, 이렇게 낮게 포장도 되는군요.
야야, 팔 아프다. 빨리 빨리 끝내.
이게 다 오늘 보낼 물량이라니 대단하죠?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와, 이게 다 당일 배송 하루에 나가는 거예요.
방송 타기 전에는 뭐 하루에 한 300개도 만들고 200개도 만들고 이러다가 방송 타면서 하루에 한 6,000개 씩 만들게 되니까
20배.
가게를 방문했던 한 손님이 진심을 다해 찹쌀떡을 만드는 모습을 촬영해서 SNS에 올렸는데요.
이야, 무섭습니다.
이 영상이 큰 화제가 됐답니다.
야, 은인이기도 하시네요.
그렇다면 그 맛은 어떨까요?
궁금하다.
치즈처럼 쭉 늘어나는 떡.
우와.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돕니다.
떡이 커요.
너무 맛있다. 이거 봐, 이렇게 안 할 수가 있어. 이렇게 맛있으니까 안 할 수가 있어.
아, 오셔야죠, 오셔야죠.
사장님, 저희 찹쌀떡 만드는 과정 좀 볼 수 있을까요?
예? 아, 오늘은 작업이 다 마쳤고요. 만드는 과정을 보시려면 새벽 2시에 나오셔야 됩니다.
네? 새벽 2시라고요?
<laughs> 떡집이 원래 빨리 준비를
그래도 당연히 가야죠.
새벽에는.
밀려드는 물량을 맞추려면 새벽 2시부터 시작해야 한답니다.
진짜 2시예요?
워낙 양이 많이 들어오니까.
찹쌀떡의 핵심 팥부터 준비하는데요.
아, 빛깔 예쁩니다.
깨끗이 씻은 다음 두 번에 걸쳐 3시간 정도 푹 삶아줍니다.
팥을 삶는 것만 3시간.
그리고 뭔가를 또 준비하는데 아하, 바로 단감이군요.
단감이요.
자연 단맛을 내기 위해 단감을 넣고 1시간 정도 더 끓여주는 게 포인트.
팥에다 넣으면 팥의 떫은 맛도 없애주고 은은한 단맛을 내주거든요, 팥소를.
타지 않도록 수시로 뒤적이며 푹 익혀주면 구수한 팥이 완성됩니다. 새벽부터 정성으로 끓인 팥을 틀에 잘 부어준 다음 잘 식을 수 있도록 평평하게 펴주고요. 그런데 갑자기 위쪽으로 손을 뻗더니 이 날씨에 선풍기를 켭니다.
아, 너무 뜨거운 데로 오래 내두면 팥이 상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빨리 식히기 위해서 선풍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옛날 같은 경우는 찹쌀떡을 여름에 만들어 먹지 못하잖아요.
그쵸, 다 쉬니까.
그렇죠.
겨울에나 만들어 먹던 떡이지.
맞아요.
찹쌀떡에 빠질 수 없는 찹쌀. 잘 불린 찹쌀을 곱게 갈아주고요. 기계에 부어준 뒤 10분간 쪄줍니다. 이렇게 찌는 동안 안에서 섞이며 반죽이 만들어지는 건데요.
아, 섞이면서.
기계를 열어보니 부풀어 오른 게 꼭
<gasps>
이게 신기해, 신기해.
풍선 같네요.
신기해 진짜. 재밌어요.
풍선껌 부는 것 같아요.
<laughs> 얼마나 반죽이 잘 됐으면.
이게 이제 떡이 쪄졌다는 얘기고요.
아, 신기해라.
아, 찌면 저렇게
떡이 다 쪄지면 이렇게 되는데, 근데 기름, 이 마찰면이 없어지니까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기름을 살짝 부어주면 이제 잘 돌아가요.
네. 아, 기름 붓습니다.
식용유를 넣으면 기계에 달라붙지도 않고 반죽도 더욱 쫄깃해진다는군요.
아우, 제 볼살 같네요.
네?
이제 결과를 확인할 차례. 우와, 엄청 찰지게 반죽이 잘 됐습니다.
어휴, 이거, 어휴, 뭐야, 이거.
새하얘라.
오, 치즈, 치즈.
어머나.
쭉쭉 늘어나는 것 좀 보세요.
<gasps>
우와.
이 상태가 되어야 합격.
우와.
이게 떡이라니.
이야.
이번에도 특이한 기계가 보이는데요.
아, 저건 뭡니까? 아니.
일정한 크기로 떡 반죽이 나오는데 늘어난 물량을 맞추기 위해
<laughs> 어우, 귀여워라.
어머, 귀여워.
인절미 기계를 다른 용도로 활용해 봤답니다.
진짜.
반죽 위에 팥소를 올린 뒤 24년 내공으로 빠르게 빚어주면 완성!
정량으로.
이런 건 하루 이틀 연습한다고 되는 거 아니죠?
안 되죠.
어떻게 이렇게 똑같은 모양으로 빚어낼 수 있는 걸까요?
기계입니다, 기계.
팥소를 살짝 누르면 피가 올라오거든요.
네. 아, 피 올라옵니다.
그럼 만두 빚는 식으로 이렇게 지그재그로 해가지고 한번 딱 돌려주면 완성되는 겁니다.
아, 설명 들어도 몰라요.
정성으로 빚어낸 추억의 찹쌀떡 완성입니다. 이렇게 진심을 다해 만드니 손님들이 찾을 수밖에요.
그러게요.
안녕히 계십시오.
화제가 되고 나서는 전국적으로도 인기랍니다. 내친 김에 화제인 또 다른 떡도 보여준다는데요.
어떤 떡이죠?
먼저 깨끗이 씻은 단호박 속을 파내고 기계에 넣은 뒤 곱게 다져줍니다.
이것은?
사서 쓰니까 그 단가가 너무 비싸고요. 그리고 단가가 비싸니까 양을 많이 못 넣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농사를 직접 짓고 있습니다.
이게 만천의 호박인데요. 이건 농약을 전혀 치지 않아도 이렇게 잘 생겼어요.
직접 농사지은 단호박이라 더 예뻐 보인다네요. 각종 재료 위에 단호박을 넣은 뒤 잘 섞어 떡 반죽을 만들어주고요. 떡시루에 골고루 펴줍니다. 이제 기다림의 시간을 갖는데요.
아, 이따가.
45분간 푹 쪄주면 영양
와.
우와, 진짜 맛있겠다.
가득한 시루떡으로 변신.
아, 저거는 와.
끝으로 고소한 콩가루까지 입혀주면 영양 가득한 단호박 시루떡 완성입니다.
야. 고소 달콤의 끝판왕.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네.
드셔보실래요? 쫄깃쫄깃해요.
네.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다 하나하나씩 살아있어요.
너무 맛있겠다.
이런 손님들의 칭찬 덕분에 힘든 줄도 모른답니다.
이 촌의 이런 작은 떡집을 이렇게 많이 애용해 주시니 감사할 따름이죠. 뭐 다른 게 뭐 있겠어요.
정성으로 만드는 추억의 찹쌀떡 영상이 조회수 639만 뷰를 기록. 오늘의 SNS 화제 영상이었습니다.